네.
우리는 평소에 앉아 있었잖아요.
네.
바로 눕네요. 네.
최신상의 안마의자가 이런 거구나를 말씀드리는 게 누워서 받을 수 있는 마사지예요.
네. 야, 이거 좋다. 누운 상태에서 지금 쫙 당겨주고 있잖아요.
그쵸?
근육 이완을 제대로 구현한 안마 의자입니다.
와.
그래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안마 의자 처음 들어보셨죠?
맞아요.
저희가 3D flexible 모션 프레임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.
아, 그니까요.
내 인체와 신체 그리고 내 몸이 필요로 하는 최적의 각도가 있어요.
그쵸? 맞아요.
그 각도를 정교하고 섬세하게 저희가 다 맞춰드리니까 안마용 옷을 입었다?
입었다.
종아리 스크럽이 쫙쫙 비벼준단 말이에요.
하체도 지금 동시에 몇 개가 일어나냐면요.
응. 아.
종아리 전체적으로 잡아서 스크럽 해주죠.
어이구. 종아리 뭐야? <laughs> 종아리 지금 롤러가, 우와.
아니 이게 에어셀로 스크럽 해주는데 동시에 뒤쪽에서는 마사지 롤러가 돌아가고 있어요.
<laughs> 롤러가
여기 툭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죠?
계속 움직이고 있어, 안쪽에. 와, 이거 대박이다.
지금 스트레칭 되고 있죠?
야.
일단 누워있죠? 근데 아래에서 마사지볼이 돌아가죠?
누워있는, 예. 우와. 딱 누워있으니까 중력이 골고루 분산이 되잖아요.
눕는 순간.
그러면은 상대적으로 편안하다? 근데 중력이 온몸을 퍼져 있다? 그러면 마사지볼이 깊게 들어오잖아요, 사실은.
그쵸? 맞아요.
훨씬 더 속 깊은 곳까지 풀어주는 그 시원한 느낌을 받아보실 텐데.
지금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, 타코님!